네, 오늘 에이치엘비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오늘 흔들어댔죠. 네, 오전에 그래도 막 삼 점 오 퍼센트 올라가가지고요. 뭐 돌파해가지고 저는 진짜 급등 나올 줄 알았습니다. 네, 오전까지만 해도 그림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흐름을 만들다가 갑자기 내려왔는데 뚫었으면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었던 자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오만 원에서, 오만 원에서 이제 상한가를 가게 되면은 이제 육만 오천 원이죠. 여기 라인까지. 예, 말씀드렸듯이 계속 예, 여기 라인을 강조를 드리는 이유는 여기까지 이제 찌르러 갈 수 있다는 거죠. 네, 지금 이렇게 차트를 보니까 굉장히 이쁘죠. 네, 이렇게 상한가를 갔다고 생각하면은 네, 그림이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네, 그러지 못했다는 거. 네, 이런 식으로 꼬리를 만들고 내려와 가지고요. 어, 밑꼬리도 근데 만들었기 때문에 흐름은 나쁘지 않아요, 지금. 네, 흐름은 왜냐하면 지지받아야 될 가격대를 지지를 받았죠, 지금. 네, 여기 딱 라인을 껐을 때 정확하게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왔다는 겁니다. 분봉을 보면은 예, 십 분 봉 딱 보니까 예, 상승했다가 오전에 강하게 상승해서 예, 여기를 뚫어주지 못했죠. 예, 여기 오만 삼천 원에서 맞고 떨어져 가지고요. 쭉 빠졌는데 네, 개미를 제대로 틀었습니다. 예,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예, 밑꼬리를 달고 올라왔다는 거는 이제 세력이 담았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 예, 육 퍼센트예요. 바닥부터 여기까지가. 예, 굉장한 개미 털기를 그래도 나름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지금 예, 여기서 목발을 잡, 잡았습니다. 목발. 목발을 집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 성큼성큼 성큼성큼 걷다가 이제 급등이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리스크 대응, 예, 사만 칠천 원 라인은, 어, 반드시 지켜야 되겠다. 예, 어찌됐든 목발을 잡았다. 목발을 잡고 올라왔기 때문에, 어, 좀 기대가 되는 흐름이라는 거. 그러면서 네, 여기 이백사십일 선 그리고 육십일 선 사이에서 예, 이렇게 놀면서 네, 여기서 이제 추세를 뚫게 되면은 급등이 만들어지는 아주 좋은 그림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외국인 연속적으로 계속 외국인들이 매도세가 나오다가 이번에 외국인과 기관의 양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들 주구장창 사다가 이번에 개인들이 털고 나갔다는 것도 예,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네, 백삼십만 주 거래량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꼬리가 만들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예, 하락을 시켰을 때, 하락을 시켰을 때 거래량이 크게 터졌고요. 그리고 담았을 때, 밑에서 담아 올렸을 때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졌다. 그러면은 여기서 털리고, 어, 반대로 세력도 매수를 했다. 그래서, 어, 개미가 털리고 개인이 털리고, 어, 외국인과 기관이 담았다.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흐름이, 어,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 거의 뭐 급등에, 어, 임박하지 않았을까, 어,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서 진작에 보냈어야 되는데, 예, 굉장히 아쉽거든요. 예, 여기를 뚫고 굉장히 빨리 치고 올라갈 수 있었는데, 어, 여기서, 어, 두 번이나 무려, 예, 올라가려고 시도했는데 빠지고 다시 개미 털고 올라가려나 싶었는데 또 맞고 떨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두 번이나 개미를 제대로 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뚫었을 때는 장대 양봉이 시원하게 뿜어져 올라가면서 칠만 원대 향해서 가지 않을까. 상한가를 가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육만 오천 원 부근이기 때문에 육만 오천 원 찔러주는 그림이 빠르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요. 일월 달에 끝장을 봐야 돼요. 일월 달에 그래도 월봉, 지금 월봉이 시원치 않습니다. 네, 여기서 깔끔하게 이렇게 밀어 올려줘야지 월봉을 더 크게 강하게 세울 수가 있겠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치엘비 이십삼 년 십이월 달부터 이런 식으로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예, 이러한 흐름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가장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 뭐가 있습니까? 예, 우리 기술 보십시오. 네, 이런 식으로, 예, 한 번에 강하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이러한 캔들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도 가능해요. 예, 앞전에도 보시면 이때 십구 년 시월 달에도 예, 한 달 동안 이만큼 올라갔잖아요. 네, 그리고 이때도 이십삼 년 십이월 달 이렇게 올라가다가 삼 개월째 그리고 마지막 사 개월째 폭발적으로 상승시킵니다. 여기 길이와 네, 여기 길이 그리고 여기 길이가 똑같죠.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최소한 빠르게 칠만 원까지 가줘야 그 다음에 더 강한 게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갈 길이 멀어요. 지금 매집 잘 해놓고 이렇게 시간 끌 게 없어요. 네, 지금 세력이 매집을 아주 지금 강하게 잘, 잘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한 육, 칠 년 지금 매집을 잘 했기 때문에 네, 고작 이거 먹기 위해서 세력이 작업 친 건 아니겠죠. 네, 더 큰 그림, 뭐 삼십만 원을 향해서 올라가기 위해서, 어, 지금 그림을 그려 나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일 차적인 저항선, 아까 말씀드렸던 육만 오천 원, 칠만 원 뚫어줘야지만, 어, 크게 한 달 동안 월봉, 어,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더 큰 월봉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앞전에 그래도 일월 달에 이번 달에 시원하게, 어, 올라가는 그림이 만들어져야, 예, 여기 있는 매물대, 어, 저항을, 어, 이겨내면서 이렇게 한 번에 뚫고 올라가는 그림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다.
예, 그렇게 어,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봉상 지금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좀 기대가 되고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어, 조금만 더 버텨보자고 말씀드리고요. 어, 오늘의 분석이 마음에 드시고 공감하신다면 어, 여러분들 어, 구독과 좋아요로 어, 꼭 응원 부탁을 드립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건강하게 주식하려면 결국 컨디션 관리가 먼저입니다. 피로 회복과 항산화, 피부 미백까지 챙겨주고 수면, 리듬을 관리해 많은 컨디션으로 투자할 수 있게 도와주는 루틴입니다. 블랙로어스 오더리스 미니캡슐, 웰빙곡강 글루타치온, 멜라추 멜라토닌, 암웨이 올데이 비타민C 제품을 최저가 구매 링크를 통해서 만나보세요. 건강기능식품인 만큼 본인에게 맞게 섭취하시면 됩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오에스피 오 퍼센트에 추천을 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사 퍼센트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